네. 자, 여기가 숙소입니다. 마리나 베이 삼십삼 층입니다. 여기. 자, 한번 쭉 전망 한번 보겠습니다. 저 크루즈입니다. 이야, 멋있다. 여기 지금 배가 굉장히 많이 떠 있네요. 저 멀리까지. 여기 싱가포르가 어, 항만 도시고 교역의 중간 지점입니다. 중간 지점. 그러다 보니까 이 무역선들이 여기서 정박을 하면서 굉장히 많이 대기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와, 저 멀리, 멀리도 굉장히 많네요. 그리고 여기는, 어, 나라가 조그만 나라입니다. 아마 우리 저 서울보다 조금 클 겁니다. 아마 면적이. 그리고 인구는 육백만이랍니다. 인구가 육백만. 어, 크기하고 인구에 비해서는 굉장히 예, 발전된 나라죠. 아, 싱가포르입니다. 싱가포르. 아시아에서는 굉장히 발전된 나라입니다. 가장 먼저 발전된 나라죠. 과거에 그 쌈핀을 먼저 터뜨렸다 하는 나라가 바로 싱가포르입니다. 그런데 상당히 발전이 돼 있어요. 깨끗하게. 요 밑에는 요 식물원입니다. 요 식물원. 저 앞에 보이는 저 장면이 상당히 저도 유명한 곳입니다. 텔레비에서 많이 나온 곳이죠. 누워서 광경을 또 살펴보고 했, 했던 그런 장소입니다. 얘가 자리가 워낙 메인 자리라 전망이 굉장히 좋습니다. 저저 크루즈 보세요. 이야, 어마어마한 배입니다. 저 배가. 언제 기회가 되면 또 저 배를 타고 한번 여행을 하고 싶은 마음이 있네요. 어.